자, 드디어 선생님도 기쁩니다. 자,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 십칠 번부터 이제 선생님 몇 번이니? 어, 십구 번까지 이제 세 문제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는 가계도를 역추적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 사람은 가지고 이 완두콩처럼 막 타가교배, 자가교배 이런 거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가계도라는 것을 가지고 역추적을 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할 때 십칠 번부터는 그렇게 어떻게 해서 역추적, 추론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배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여기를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저 여기 단서를 가지고 가보는 거예요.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를 교배하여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었다. 그쵸? 자, 그러면 가나다 완두의 유전자형을 옳게 짝지은 것은 하고 나왔네요. 둥근 형질 유전자 라, 아, large R, 주름진 형질 유전자 small r, 둥근 형질은 주름진 형질의 우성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보면 얘는 이제 일 대 일인데 둥근 완두는 두 가지 표, 표현으로 할 수 있어요. Small, large R, large R 또는 large R, small r 이렇게 표시할 수 있지만 주름진 완두는 항상 small r이에요. 그래서 얘는 small r입니다. 자, small r이고 가는 large R일 수도 있고 large R small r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얘가 여기에서 여기는 이렇게도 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얘네들이 일 대 일 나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거를 옆에다가 한번 선생님이 그려볼게요. 아까 내가 네모를 자꾸 이렇게 그려보면 자, 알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자, 아빠, 엄마. 이렇게 해서 아빠, 엄마는 모르지만 아, 엄마는 small r, small r이에요. 아빠는, 아빠는 모르겠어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는 잘 애매해. 애매해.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얘가 small r, small r, 또 이렇게 small r, small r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small r, small r이 나왔다는 얘기는 얘랑 얘랑 일단 제일 중요한 거 한번 여기 지워보고 내가 써볼게. 자, small r, small r이 여기 하나가 나왔다는 얘기는, 자, small r, small r이 하나가 더 나왔다는 얘기는 여기서 여기 하나가 얘랑 얘랑 만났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또 small r을 만났다는 얘기는 여기랑 여기랑 하나가 만났다는 얘기죠. 그러면 왜냐하면 일 대 일이라는 얘기는 하나, 두 개, 두 개. 그러면은 얘가 나왔으니까 여기가 무조건 R은 있는 거예요. 왜? 둥그니까. Large R, large R인지 모르지만. 근데 large R이 하나 있으니까 왜 만나면 small r, small r. 그래서 일 대 일. 그래서 가는 large R, small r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하고 이제 답니다. 자, 그랬을 때 얘가 나왔어요. Small r, small r이 나오는데 얘는 무조건 둥근이 나오니까 large R, small r, large R, large R이 나오는데 얘가 있으니까 얘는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large R, large R. 그래서 답이 몇 번이 될까요? 예, 이 번이 되겠죠. 그렇지? 음.
자, 선생님 제대로 표시했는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번이니? 어, 아니다. <laughs> 삼 번이다. 그치? 거봐, 선생님이. 음, 미안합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넘어갑시다. 이제 십팔 번이에요. 자, 그러면 집안의 혈액형 가계도를 나타낸 거예요. 자, 남자하고 여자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남자, 여자 구분 없어도 돼요. 혈액형은 어, 성별에 따라서 뭐 이렇게 어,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B형, 에이비형, A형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또 뭐 어떻게 그려? 이, 이럴 때는 무조건 이거 그려서 하는 게 제일 편해요. 안 그러면 이거 암산 안 돼. 암산 안 돼, 암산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랬을 때 내가 얘기했어요. 에이비형이 있고, A, 에이비형은 무조건 하나예요. 에이비형은 하나예요. 자, 그런데 A형은, A형은 두 개예요. 에이에이형과 에이오형이 있어요. 자, B형은 요것도 두 개예요. 비비형과 비에이, 비오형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O형이 있어요. O형은 열성이라 그냥 O형밖에 없어요. 오, O만 있어요. 그래서 O는 열성이고 A하고 B가 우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 표현형으로 겉으로 드러나 있는 것을 우리는 우성인, 우성, 우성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 서로 잘났다 이건 아니에요. 잘 봐야 돼요. 자, 그랬을 때, 자, 이쪽 아빠, 이쪽 엄마. 자, 그러면 아빠가 에이비형이야. 에이비형. 에이비형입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문제가 딱 나와. 언니의 유전자형은 비비래요. 언니의. 그러면 얘는 비비야. 얘는 비비예요. 나는 에이비형이고. 자, 그러면 나는 에이비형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에이비를 한번 적어봅시다. 그러면은 에이비가 되고, 엄마는, 엄마는, 그리고 나는, 언니는 비비래요. 언니는 비비. 남동생은 A형이래요. 근데 남동생 유전자형은 에이오래요. 에이오, 에이오. 자, 그러면 에이오는 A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언니는 비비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은 아빠가, 아빠, 여기서 A형이니까 여기가 에이비 만나려면 여기는 B가 돼야 되고, 에이오가 되니까 에이오가 돼야 돼서 엄마는 당연히 뭐가 돼야 돼요? 에이오형이 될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어머니와 언니의 유전자는 같은 A형, 어머니와 언니의 유전자형은, 어, 아, 참, 에이오, 미안해, 에이오형. 미안. 여기 B, 어, 비오형이죠. 비오형. 음. 그래서 유전자가 같아요, 안 같아요? 같은 B형이라 하지만 유전자형은 달라요. 그쵸? 맞았고. 자, 유전자 A는 B형에 대해 우성이 아니라 같이 나타나죠. 자, 그 다음에 나는 아버지로부터 B를 받고, 아버지로부터 어, B를 받았어요.
아버지로부터 B를 받았다기보단 엄마로부터, 아버지로부터 A를 받았죠. 그리고 어머니로부터 B를 받은 거죠. 그래서 아버지, 아버지로부터는 A를 받고 어머니로부터는 B를 받았어요. 남동생은 아버지로부터 A를 받고 어머니로부터 O를 물려받았습니다. 그래서 기역과 리을. 그래서 이 두 개가 맞는 거예요. 자, 됐죠? 자, 이렇게 풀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연습해서 가능해요. 연습. 그런데 어떤 연습? 방금처럼 요렇게 연습하나 요거. 이거 되게 중요해. 요거 노하우야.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나머지 요렇게 조합하는 연습을 엄청 해야 돼요. 조합하는 조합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요것도 한번 볼까? 자, 색맹은, 색맹은, 어, 어, 성에 따라서 유전이 되는 겁니다. 색맹은. 자, 그래서 뭐냐면, 자, 우리가 성염색체는 어떤 식으로 표현하지? 성염색체. 자, X, X는 여자, X, Y는 남자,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색맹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다시를 붙여. 이렇게 다시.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정상 남자는 엑스와이, 여자, 정상 여자는 엑스엑스. 인데 또 하나가 있어. 엑스엑스 다시. 왜냐면 얘가 열성은 어, 드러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X 다시가 되고, 적록색맹은 이렇게 돼. 남자는 엑스와이라 X 다시가 되고, 적록색맹 여자는 X 다시 X 다시 이렇게 표시를 해요. 자, 이렇게 기호를 이렇게 표시하는 거야. 자, 이렇게 표시한 상태에서, 이렇게 표시한 상태에서, 자, 우리가 한번 표시를 저기 가보는 거야. 자, 여기 B는, B는 그래서 분명히, 어, 요거를 좀 밝은 색으로 가야 되겠다. 여기는, 그치? X 다시 Y. 왜? 남자니까. 자, 여자는 X 다시 X 다시 이렇게 되는 거야. C가. 자, 그런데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 옆으로 가보면, 자, 옆으로 가보면, 여기 위에, 여기에 보니까, 자, 여기 아빠, 엄마야. 자, 아빠는 엑스와이, 일단 엑스엑스. 이건 모르는 일인데, 제일 중요한 건 X 다시가 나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누군가는, 근데 아빠는 정상이니까, 아빠는 정상이니까 얘는 그대로 쓸 수 있어. 그러면 이 X 다시가 나왔다는 얘기는 엄마한테서 무조건 한 개가 있다는 얘기야. 음. 그러면 이제 이제부터 이거를 또 표로 만들어 보자. 표로 만들어 보자. 애를 셋을 낳았잖아. 음. 아, 여기 그, 요거를 이걸로 지워, 지우자, 얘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지워서 요거를 요렇게 너희들도 헷갈리지 않게 요렇게 요렇게 가자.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얘를, 자, 여기가 아빠, 이쪽이 엄마. 자, 그러면 엄마는 X 다시 X가 되고 아빠는 엑스와이가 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아빠의 X 다시 Y는 얘야. B가 되는 거야. 여기 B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X 다시 X가 되고 엑스엑스엑스가 되고 이쪽은 엑스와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무조건 엑스와이지 뭐. 정상이니까. 그럼 A는 이때 A는 딸이니까 두 개 다 될 가능성이 있어. X 다시 X와 엑스엑스가 될 수 있어서 미맹일 얘는 보인자 확률이 오십 퍼센트라는 말이 맞아. 보인자라는 말은 뭐냐면 가지고 있다, 그 유전자를. 이 얘기야. 자, 그래서 맞고 B의 적록색맹 유전자는 아버지가 아니라 누구로부터 물려받은 거야? 엄마로부터 물려받은 거야. 자, B와 C 사이에서 태어날 딸이 색맹일 확률은 색맹일 확률은 뭐야? 백 퍼센트지. 한번 볼까? 자, 백 퍼센트다. 그럴까 안 그럴까? 자, 자 이렇게 해서 볼게. 음. 자, 여기서 여기가 아빠, 엄마. 자, 그러면은 아빠가 X 다시 Y, 엄마는 엑스엑스, X, 자, 그럼 이거야. X 다시 다시, 그치? 요것도 X 다시 X, X 다시 Y, X 다시 Y. 얘네들은 모든 자식이 다 뭐야, 그러면? 모든 자식이 색맹일 수밖에 없어. 색맹. 그래서 얘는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그래서 적색 색맹 유전은 남녀에 따라 표현되는 빈도가 다르다. 어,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여자는 이 두 개가 정상으로 나오는 표현형이 어, 돼서 남자들은 무조건 색맹으로 나오는데 여자들은 두 개의 확률이 있으니까 빈도가 좀 다를 수 있지. 그래서 기역과 리을 니은이야. 자, 여기까지 다 설명을 마쳤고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것만 열심히 하더라 하면 어, 시험을 잘 볼 수 있습니다. 자, 건투를 빌겠습니다.